위로의 말씀. 저는 탑골 선교회를 섬기는 정복자 목사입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께 먼저 주님의 위로를 구하겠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노동집약적 사회생활로 허리띠를 졸라매었습니다. 새마을 사업을 시작으로 근대화 물꼬를 열었죠. 저축의 정신을 키워왔습니다. 아이엠에프 국제통화기금, 경제난국에 전국의 극도의 혼란 속에 빠져 있을 때 수많은 이들이 내몰리고 자선단체인 종교기관과 의료, 무료, 급식소 등을 금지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기회다 손을 맞잡고 거뜬히 다시 일어섰습니다. 고도의 정보화 시대 속에 최첨단 산업 아이티 강국이 되었습니다. 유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코로나십구, 신형 관상병독 질병으로 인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은 온 우주보다 소중한 생명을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경제 위기는 국민의 생계가 비틀거리다 못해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암담하고 정지 상태였죠. 그러나 분명 난국에서도 일으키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저는 아이엠에프가 있기 전 대학원 삼 학년 일 학기 방학을 맞았습니다. 종로 탑골공원 종묘공원 그 영혼들께 가라 주님이 말씀하셨죠. 하루 팔, 구천 명의 노숙하시는 분과 할아버지들의 천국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탑골공원의 문이 열리면 혈기 왕성한 젊은이들까지 합세하여 매일 만 원이었습니다. 갈 곳도 없이 벤치에 앉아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겹겹이 껴입은 옷은 얼룩이 져서 검정색이었죠. 한파가 몰아치는 밤에도 그분들은 벤치에 누워 잤습니다. 당시에는 손톱이 길어야 밥 얻어먹기 쉬웠고 온몸은 병들고 가족까지 애면을 했습니다. 아픈 부위를 약으로 싸매었고 큰 미역고로 매일 가득 옷을 수거하여 입히고 이른 아침부터 마지막 타, 차를 타고 집으로 가기까지 매일을 결단하며 영적 전쟁 석상과 흡사한 연속이었습니다. 어찌 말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아픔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건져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대한민국 가슴에 고치시키신 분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위로의 메시지를 주셨죠. 늦지만 이천칠 년 십일월 팔 일 씨비에스 새롭게 하소서 종로에 가면 그녀가 있다. 출연하여 주님이 하신 일이기에 기념으로 남겼습니다. 역사의 주인이 되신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에서도 완전히 건져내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위로를 구하며 맺겠습니다. 감사합니다.